어, 구원의 길을 우리가 매일 회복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사도행전 어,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구원의 이 복음을 전하는 자를 사단이 가장 어, 시, 싫어합니다. 어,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<clears throat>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언제든지 대답할 것을 구원의 길을 준비하고 있으라, 그렇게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구원의 길을 할 때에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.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서 너희를 멸하지 아니하리라. 유월절 어린 양 피 바를 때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모든 재앙이 넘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구원의 길을 걸을 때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르는 어, 그런 마음으로 구원의 길을 그리는 겁니다. 이사야 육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어둠이 땅을 덮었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웠는데 여기에 빛을 발하는 것이 구원의 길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, 이 생명의 양식, 이걸 매일같이 우리가 공급받는 것이 구원의 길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, 그래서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다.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영적 싸움이 있는데 이 영적 싸움에 있어서 먼저 영적 기선제압을 하는 것이 구원의 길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원의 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일 절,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세기 이 장 칠 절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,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복받은 존재입니다.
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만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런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옛뱀 마귀에게 속았습니다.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였습니다. 그 결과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영원히 떠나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 상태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상태입니다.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영적 상태는 우상을 숭배하며 일평생 마귀의 종노릇합니다. 정신 상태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어 수고하고 묵은 인생의 짐을 지고 고통을 당합니다. 육신 상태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각종 저주와 재앙, 질병 속에서 불가항력적인 한계를 맞아 괴로움을 당합니다. 내세 상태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 심판받고 영원한 멸망, 지옥 갑니다. 후대 상태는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과 사 절 이 모든 문제가 영적 유산이 되어져서 삼, 사 대까지 후대에게 대물림 되어집니다. 인간은 <clears throat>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에 종교 생활을 하였습니다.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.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선행을 하였습니다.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철학을 하였습니다. 헛된 속임수요 세상 초등학문에 불과합니다. 철학으로도 안 되고 선행으로도 안 되고 종교로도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셨습니다. 이것이 참 복음입니다. <clears throat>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. 성육신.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습니다. 십자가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. 부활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그리스도입니다. 그리스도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마귀의 일을 멸하신 만왕의 왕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로마서 팔 장 이 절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신 대제사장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새롭고 살 길을 여신 참 선지자이십니다. 그러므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길뿐입니다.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. 예수는 그리스도, 모든 문제 해결자 끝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한 가지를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
믿으면 됩니다. 어떻게 믿으면 될까요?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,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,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계시록 삼 장 이십 절, 지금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. 언제 영접해야 할까요? 잠언서 이십칠 장 일 절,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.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. 지금 영접해야 합니다. 기도로서 영접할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따라가면 성령 인도를 받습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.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이를 위하여 보좌로부터 천사가 동행합니다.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예수 이름이면 귀신도 항복하고 사단이 결박되어집니다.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이 주어집니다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 모든 문제를 정복하고 예수 증인이 되어집니다. 아, 이제부터 확신하십시오. 확신한 것만큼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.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십삼 절 구원의 확신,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기도 응답의 확신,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성령 인도의 확신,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사죄의 확신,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승리의 확신. 지금부터 지속하십시오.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면 믿음이 계속 성장됩니다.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예배입니다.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하나님이 당신을 택하신 목적은 함께하기 위하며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주셔서 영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입니다. 영적 문제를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.